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은 클락에 위치한 3bed입니다. 굉장히 넓은 면적의 고급 주택이고요. 고급 콘도고요. 그리고 현재 방이 3개로 되어 있는 3bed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제 원하시면은 이쪽 지금 현재 보이시는 쪽을 칸막이를 해서 4bed 구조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 구조고요. 해당 세대는 현재 매매로도 진행을 하고 있고 임대 진행도 하고 있는데, 매매로서도 투자 수익률에 대해서 이제 좀 수익률이 괜찮은 편이라서 한번 촬영을 나와 봤습니다. 세대 한번 간단하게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는 현관 입구 부분입니다. 굉장히 현관 입구가 넓게 되어 있고요. 8칸짜리 신발장이 세팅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벽면으로는 수납 공간이 또 잘 되어 있고요. 정면에 공간을 분리하는 벽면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 우측으로도 여기도 이제 playroom이라든지 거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칸막이를 해서 방으로도 쓰실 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대 거실입니다. 벽걸이 에어컨 세팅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커튼을, 암막 커튼 열어보면은 앞쪽으로 테라스가 이렇게 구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이닝 룸입니다. 총 6명이 한 번에 식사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놓았고요. 안쪽으로 이제 넓은 사이즈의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보시면은 양문형 냉장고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 기역자 형태의 상하부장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4구짜리 가스레인지하고 주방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여기가 이제 아떼룸입니다. 아떼룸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 창문까지 있고요. 안쪽으로 씻을 수 있는 공간에 화장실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보조 주방 개념이고요. 세탁실하고 보조 주방으로 쓰실 수가 있고, 다이닝 룸 안쪽으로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넓게 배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 활용하셔서 뭐 이제 바베큐라든지 이런 거, 아니면은 테이블 두시고 간단하게 티타임이나 저녁 때는 맥주 같은 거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크기 때문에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세면대 공간, 공용 화장실 앞에 세면대를 뒀고요. 공용 화장실에도 이렇게 샤워부스가 포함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넓은 사이즈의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에도 쭉 보시면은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마스터룸에 현재 이 침대 사이즈가 퀸 사이즈입니다. 침대 제외하고도 공간이 많아서 많은 가구들 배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보시면은 그 사이즈가 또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히 이제 고급주택으로 지어졌던 건물이고 현재 연수가 좀 있지만 아직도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곳이고요. 시스템장 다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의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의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를 지나서 여기가 이제 작은 방입니다. 방에도 역시 퀸 사이즈 침대고요. 4칸짜리 붙박이장, 그리고 각 방에는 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까 공간을 나눌 수 있다고 한 곳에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충분히 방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방금 작은 방 두 번째 방에는 화장실이 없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역시 사이즈가 작지 않고요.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웬만한 근처에 있는 아파트나 일반 콘도의 마스터룸 사이즈입니다. 이쪽에 샤워부스하고 화장실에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이 콘도의 3bed 형태지만 이제 4bed라고 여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타입 360 square meter 현재 매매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가격도 좋은 가격에 현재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필탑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은 세대 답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매매 모두 가능한 부분이 있으니 연락 주시면은 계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